성도 여러분, 사무엘하 이십삼 장에서 영원한 언약을 말씀했잖아요. 이렇게 해요. 내 집이 하나님 앞에서 이같이 아니하냐. 하나님이 나와 더불어 영원한 언약을 세우사 만사에 구비하고 견고하게 하셨으니 나의 모든 구원과 나의 모든 소원을 어찌 이루지 아니하시랴 라고 다윗이 고백하고 있잖아요. 영원한 언약을 여기서 고백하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다윗에게 하나님께서 주셨던 언약이 사무엘하 칠 장에 나왔었잖아요. 왕위 언약이요. 다윗이 하나님을 위하여 집을 짓고 싶어 하였는데 네가 나를 위해서 집을 짓는다고? 아니다. 내가 너를 위하여 집을 지어주겠다라고 말씀합니다. 다윗이 지어드리고 싶어 하였던 집은 성전이었고요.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지어주고 싶어 하셨던 집은 다윗 왕조였죠. 왕조요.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전에 내가 사사에게 명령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때와 같이 아니하고 너를 모든 원수에게서 벗어나 편히 쉬게 하리라. 여호와 또 내게 이르노니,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노니 여호와가 너를 위하여 집을 세울 것이다. 네 수완이 차서 네 조상들과 함께 누울 때에 내가 네 몸에서 날 내 씨를 네 뒤에 세워 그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라. 자, 이 씨가 누구겠어요? 일 차적으로 솔로몬이겠죠. 그러나 다윗의 씨로 오시는 누구요? 라는 말씀이 계속 성경에 이어지잖아요. 누구요? 예수님이에요. 일단 솔로몬에게 적용하자면 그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솔로몬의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이게 누구에게서 완성되냐고요? 예수님에게잖아요. 그 나라가 누구에게서 완성되냐고? 예수님이잖아요. 그 다윗의 주이시면서 동시에 다윗의 후손으로 오신 분이 예수님이시잖아요. 그래서 이 영원한 언약이라는 말은 지금 예수님을 생각하지 않고 해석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윗 때문에가 아니라 이 다윗에게 말씀하셨던 영원한 언약, 그 영원한 언약의 핵심 당사자이신 예수님 덕분에 나에게 이런 복을 주실 것입니다 라고 하는 그 신앙을 갖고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 덕분인 거예요. 그래서 영원한 언약이라는 이 사무엘하 이십삼 장의 말씀이 예수님을 생각나게 해준다니까요. 예수님 안에서 우리들이 누리는 복을 그 가르쳐 주고 있는 거예요.
야곱에게 약속하셨던 바, 다윗에게 약속하셨고 다윗에게 약속하셨던 바 솔로몬에게서 이루어졌는데, 그것이 솔로몬의 타락이나 이후 열왕들의 그 부패함으로 말미암아 폐기되지 아니하고 다시 예수님 안에서, 어? 예수님 안에서, 다윗의 후손으로 오신 예수님 안에서 성취되잖아요. 그래서 영원한 나라가 이루어지잖아요. 예수님 덕분이라니까요. 이 영원한 언약을 생각하면서 예수님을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구약에서부터 시작하였던 그 모든 언약의 정점에 그리스도가 계시니까요. 예수님을 향하여 나아가는데 결정적으로 나를 쓰시겠다고 하시는 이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지금 하나님을 찬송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것 또한 예수님을 생각나게 만들어줍니다. 그 예수님 덕분에 오늘 우리들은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오늘 하루도 이 사실을 묵상하면서 살아가 보자고요. 저녁 예배 때 뵙겠습니다.